안녕하세요 여러분, Rickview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신지모루의 에어클로라는 제품입니다. 생각보다 이 제품을 추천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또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직접 구매를 해봤습니다. 요렇게 좀 제가 항상 최신 제품만 리뷰를 하다 보니까 이번에는 그래도 조금 약간 텀이 있는 아이폰 칠, 팔용 하나 구매를 해봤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아이폰 일레븐 프로 제 폰에 씌울 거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해봤습니다. 패키지는 뭐 똑같아요. 되게 심플하게 되어 있고 한번 열어볼게요. 이런 식으로 뜯게 되어 있고 구성품이 뭐가 특별하게 있지는 않습니다. 근데 가격적인 면에서 봤을 때 좀 나쁘지 않은 가격대의 위치를 하고 있어서 패키지를 그렇게 뭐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한 이십사 그램 정도 나옵니다. 아주 준수한 무게를 보여주고 있고요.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이제 후면은 폴리카보네이트, 측면은 티피오 마감으로 되어 있고 버튼 같은 경우는 다 막혀 있습니다. 그리고 카메라 부분은 뭐 카톡티를 더 보호해주거나 그렇지는 않아요. 그다음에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다 오픈 형식은 아니고 막힐 때는 막히고 이제 보호해줄 때는 보호해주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뭐 디테일이 엄청 높거나 그렇진 않아요. 평범한 수준의 그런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버튼 같은 거를 이렇게 좀 이렇게 해서 세밀하게 보면은 이제 뭘 어떻게 카메라에 잡아야 되지? 이렇게 보시면 입체감이 이제 두 단계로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버튼이 훨씬 쉽게 눌리도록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아이폰 팔에 한번 결합하는 건 아주 쉽고, 또 후면에 보니까 유막 방지 도트가 있는데 이게 좀 두드러지긴 하네요. 막 아무래도 후면이 폴리카보네이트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는 조금 눈에 잘 들어오긴 합니다. 근데 막 엄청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요. 여기에 우측 하단에 신지모루 이렇게 되어 있고, 버튼은 제가 예상했던 대로 들려드릴게요. 네, 아주 버튼이 잘 눌리고 경쾌하게 눌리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아주 잘 눌리고요. 오히려 제가 써봤던 케이스 중에 좀 버튼이 많이 돌출되어 있는 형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만져보면 일레븐 프로도 한번, 아, 카톡티 한번 봅시다. 카톡티는 이제 더 튀어나와 있거나 보호를 더 해주거나 그렇지는 않는데 튀어나온 부분보다 훨씬 두껍게 설계가 되어 있네요.
카메라 보면.
그래서 카톡티는 굳이 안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. 어, 요거는 제 제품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 하단에 이렇게 불투명하게 이런 게 있네요. 아무래도 이제 케이스 처음 딱 꺼냈을 때 깨끗하지 않으면 조금, 그쵸, 누가 썼던 것 같기도 하고 아무리 포장은 깨끗하게 돼 있어도.
자, 아이폰 일레븐 프로에 이제 결합을 시켜봤고요. 뭐 적당히 보호를 해주고 막 와 기가 막히게 뚫려있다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. 오히려 아이폰 팔이 조금 더 더 잘 맞는 것 같고 가격에 딱 맞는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카메라보다 훨씬 높게 설계가 되어 있긴 합니다. 그래서 따로 뭐 툭티 요거를 안 해도 충분히 보호에는 괜찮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자, 일단은 이렇게 결착을 해봤고요. 실제로 아마 구독자님들이 궁금해하는 거는 한 얼마나 썼을 때 황변이라든지 변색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거니까 이 상태로 제가 좀 사용을 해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에어클로를 이미 제가 빼놨고요. <laughs> 밑에 있는데 에어클로 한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사용을 해봤습니다. 대략 이 주일이 가까운 것 같아요. 짜자잔. 어, 솔직히 일단은 황변이나 변색보다는 제 평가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이런 폴리카보네이트와 티피오가 혼합된 재질의 케이스들이 전체적으로 약간 두께감이 있어요. 그게 제 생각에는 이렇게 금형 가운데서 접합을 하는 그런 과정을 통하다 보니까 이제 대표적인 그런 저희들이 쉽게 구할 수 있는 브랜드들의 제품들이 조금 두께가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에어클로 같은 경우는 뭐 에어라는 말이 <laughs> 들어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폴리카보네이트와 그다음 티피오 여기 연결 부분도 아, 느낌이 있긴 있어요. 있긴 있지만 상당히 잘 마감을 해서 스무스하게 넘어가고요. 그 다음에 전반적인 이런 느낌 자체가 이 티피오를 얇게 만들어서 그런지 상당히 괜찮습니다. 뭐 요런 디테일이라든지 뭐 좀 아쉬운 것들이 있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가격 대비 괜찮은 케이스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황변 얘기를 하자면 황변이 되기는 됩니다. 그래서 뭐 애초에 뭐 에어클로가 황변 안 되는 재질이라 말한 것도 아니고 어, 황변이 될 수밖에 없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제 조금 더 칭찬을 더 곁들이자면 요 티피오 부분의 재질 느낌이 되게 좋아요. 지금도 약간 뽀득뽀득 이런 소리가 나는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손에 딱 잡혔을 때 그립감을 향상시켜 주더라고요. 그런 면에서는 좀 칭찬을 해줄 만하지 않는가. 그래서 요 장점도 좀 있고 아쉬운 점도 있는, 그렇지만 가격이 참 괜찮다라고 느끼면서 좀 더 사용해보고 싶은 그런 케이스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 제품, 다음 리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끝!